야, 그건 감시. 어휴,
크다.
아, 연습을 좀 많이 했어. 아, 이거는 한 사십사 정도 되겠는데.
야, 연습 많이 했는데 이제 숫자도 파악되네.
예.
이거 어떻게 한단 말이야?
아, 딱 보면 알지, 느낌.
예? 느낌 딱 느낌만 봐도 안다고?
로도의 느낌. 응, 그거는.
야, 이제는 시간 다 됐네. 고기 다 죽었네.
흘리면 이거 못 잔다.
올잔 아니고?
아니,
그, 그렇다, 같이.
내 거 와봐.
예.
이거 스푼만 풀어지.
물이 조금 틀어지나? 아직 안 틀어졌지?
그러지. 큰, 큰 감도 옆으로 가는데 참돔 같은데.
참돔이면 안 되는데, 이거.
감시, 감시. 올라오네, 올라오네.
멀미까, 검으니까.
뻘겋다, 뻘게.
와, 또 줄 몇 개고.
아, 저기 혼자 다, 다 있으면
와, 사이 좋네.
사이즈는 좋네.
한 사십오, 오십은 되겠다. 아이고, 아이고.
이거 뭐 이거 이거.
이거 행위고기 아이가, 혹시? 원정 때 카페 낚시대인데, 좋습니다, 낚시대.
와, 이거 안 올라오네, 그래. 크다니까, 고기.
오, 크다, 이게. 웬일이고? 이리 큰 걸 잡았다고?
아이고, 사이즈 좋다.
아, 내가 안 가더니 큰 건 논다 해도, 씨. 아까.
이씨, 사십오로 잡히네.
사, 사십은 넘다. 거의 오자급인데. 오십 되겠다. 재보자. 삼 재보자.
이게 이거.
줄자 갖고 온나. 줄자 내가 올게. 내가 그거 고락하는 걸 깜빡해봤어.
자, 찍자, 찍자.
들어봐라.
찍어, 찍어, 찍어.
충분히 된다. 이 들으면 안 되지.
아유, 얼굴 안 나오려고 그러지.
자, 됐다. 니는 이제 이거, 어? 이거 올리고 다음부터는 저 끝부자 있지? 끝부, 저거 던지라.
저리 보고, 저리 보고 간다.
저리 안 그래,
어.
저리 던진다. 흰 거, 그 다음 거.
어, 아니, 빨간 끝부자 보면 저게 포인트 하나 있어.
예. 그래, 저, 뭐, 거기서 문다, 이게.
덤불이 하나 있어. 어. 덤불이 그거 있거든.
한 개 흰 데 던지고, 옆에 빨간 데 던졌거든.
두 개 다 그렇게 탁 던진다.
이 짠데, 째.
오케이. 이씨, 방어 아이가.
맞다.
부실 새끼가 뭐고?
맞 맞아.
감시 맞는데 왜 옆으로 그렇지 않어?
아, 진짜 못 형님. 아, 미안 또.
사십이.
사자 맞다. 사십이, 삼 딱 되겠네. 오는 안 되겠다.
작아 보였거든, 지금도 얘. 확실히 작아, 얘. 팬이 꼬리 잘랐지?
이쪽 때는 들고 있으면 안 돼. 드는 게 아니라.
그래.
응.
그래도 징크스가 있나 보네.
징크스 아니고, 꼬리를 그 쪽대 드는 거는 내는 낚시 안 할랍니다 하는 뜻인기라.
이거 하면 앞으로
떼야 되겠나?
아니야, 뜨라, 뜨라. 꼭 죽는다. 살리 말하면 떠야 된다, 무조건.
쪽대 들고 있으면 지나가는 배들이 본다 이가. 바삐면은.
빤다 그래.
그
이거는 빤다가.
뭐 도다리 아이가?
모르지. 올려봐야 이제.
도달 아니다.
이게 감성도 아니야. 또 박는다 이가.
참돔 잡는 사람하고 감시 잡는 사람 조금 차이 나네.
이제 씨알이다 이가.
아이고, 시간이 큰데.
천천히 하이소, 그, 아, 창작 튀나오겠다.
장사 벌써 반 티 나왔다, 씨. 반 이상 티 나왔다.
앞에도 몇 바퀴만 가면 안 걸립니다. 창작 튀나왔다. 어, 수술해야 된다.
걸리는 거 없네, 여기.
제법 큰갑네요.
너 제법 커요.
이게 뭐
올라왔습니까? 보이나?
응.
사십이.
삼십오도 안 되네. 삼십오도 안 돼.
사자 맞네.
예?
사십이, 사십.
사자라, 사자. 아따, 세게 세갖고 또 피가 조금 난다. 피 그만 약간 보인다, 피 붉은 게. 예? 보시 안 해도 되잖아. 이게 바로 해라.
에어, 빼줄겠지.
어?
에어, 에어, 빼줄겠지.
나중 보고 해야.
순식간에 가져갔네.
그거 밟는다, 뒤로 오다가.
뜰채 밟았을까, 그때? 이거에.
몰라.
볼라진 게. 고기 담을 때 볼라지질 않을까, 이거. 올라왔습니까?
예.
갑니다.
아이, 정말한데, 왜, 저기 지금 죽는 거려?
어이, 어이, 사람 내.
요새, 요새 무거운 무슨 언제 뭐 고기를 잡아봤다고.
아니, 씨발, 사짜리
야, 사장님이 감시만 잡네, 야.
사십이나 되나? 아이고, 더러워.
와.
쪽 빨았다, 쪽 빨았어.
우.
좀 빨아주지 했더만 빨아주네. 말, 맑게 하더라니. 에이, 나 더러운 새끼. 이것도 작네. 아이씨.
어, 그리 입질이 센데 작아야.
예?
입질이 그리 센데 봐도 작아야.
작은데 뭐. 삼십도 안 되겠다.
대표 주고 꼬이겠다. 갔다, 갔다. 꼬이다, 꼬이다.
풀어라, 풀어라.
작은 게 아니네. 옆으로 자꾸 뭐, 뭐 딸리네 보니까는.
삼십도 안 돼, 삼십도. 에이,
그런데 왜 자꾸 밑으로 밀려 들어와?
오, 제법 차는데.
응.
아따, 이거 쐬는 거 봐라.
응, 그래.
마지막에. 예? 삼십이나 돼?
아이고, 삼십오 되겠다.
사십은 되겠어. 삼십팔. 이거 어떻게 돼?
사자네.
조금만 기다려.
사십, 사십 한 일쯤 되겠네.
한번 재봐, 몇 센치인지.
한 사십일 나온다. 재고 있어. 짝 빨더라.
응, 응.
빨듭니까?
쫙 갖고 받았네.
얘 또 왔다. 또 왔어. 야,
오늘 고기가 포인트네.
그래.
응.
아, 포인트를 만들어야지.
아니, 이 자리가 포인트인데, 요 자, 요 낚싯대는 안 되고, 저 낚싯대가 다 무네.
어, 그러니까.
삼십 분에 한 마리씩 문다.
그러면은, 뒤, 예, 낚싯대가 좋는가 봐.
낚싯대가 좋은 이유네.
하야해하고.
응, 응.
야, 미치겠다.
하얀 낚싯대가 잘 되네. 하얀 걸로 바꿔야 되겠다.
나, 나 집에 있는데, 나 하얀 거 들고 올까?
시야는 똑같네.
어, 그냥 라카 사오고 칠하면 되지 뭐. 뿌리면 되지.
<laughs> 졸린다, 나 같이 나와. 접도 못 하겠다, 다 편하고.
아.
확실히 감시는 틀리네.
이게 그중 작은가 봐, 잡은 중에.
저건 접는 게.
응, 접고 그만 누우시긴 한다.
자, 원중이 커진다.
괜찮은데?
어, 좋다.
더 큰데 아까보다.
응, 조금씩 조금씩 커진다.
아까 비슷하네. 아까 잡은 거고. 이 효자가 아니네. 삭겠다.
자르세요.
예. 내다.
그뭐 보려고 이거.
응, 맞아, 맞아.
고기로 씨, 이러, 이러 씨 상당히 안 무섭나? 크다.
내가 어제 사진 찍는데 뚜껑을 안 열고 사진 찍어갖고 하나도 안 찍혀. <laughs> 렌즈를 다 벗고 찍었어. 와, 내 참. 야, 오늘은 씨알이 조금 낫다. 예?
야, 참돔이는.